매경닷컴 MK 스포츠 아나나 기자, 그룹 A, C, E, 에이스, 위 패션지 화보가 공개됐다. 공개된 화보에서 에이스는 남다른 남성미와 성숙한 섹시미를 보여주며 여심을 사로잡았다. 신곡 Take Me Higher 위 무대 의상을 입고 섹시함은 전하기도 한 에이스는 사진과 트렌디한 사복 패션으로 훈훈한 남친룩을 완성하며 매력을 전했다. 이미지 원본 보기 에이스 사진 등 파이베트. 특히 에이스는 개성 넘치는 포즈와 흡입력 있는 표정 연기로 스태프들의 찬사를 받았으며 섹시함과 멋스러운 눈빛으로 현장 분위기를 한층 더 밝게 만들었다. 에이스는 화보와 함께 진행된 인터뷰에서 아쉽게 최종 데뷔가 무산됐던 JTBC 믹스나인에 참여한 소감과 얻었던 경험을 담담히 전했다. 또한 에이스만의 패션 정보와 숨겨뒀던 뷰티 팁들도 함께 공개하며 기대를 모은다. mkulture@mkculture.com 재생 버튼 아이돌 B컷 사진 모음전 재생 버튼 클릭 핫 뉴 스 MK 스포츠.